국립 육이오 전쟁 납북자 기념관은 납북자 및 그 가족들의 명예회복과 더불어 국민들과 함께 전쟁과 분단의 아픔을 되새기고 평화통일의 의지를 다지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 조형물은 뜻하지 않은 전쟁으로 비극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납북자와 그 가족의 삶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전시관 안으로 한 컷씩 이동하는 영상물은 천구백오십 년 전쟁의 포화 속에서 납북자가 사라지던 날로 관람자를 안내합니다. 납북의 시대적 배경에 대해 소개하는 이 층 상설 전시관입니다. 입구에서 납북자 가족의 아픔을 표현한 샌드아트 영상을 관람하실 수 있고 육이오 전쟁 발발 전까지의 남북한의 연도별 주요 사건이 사진과 영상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북한이 계획적으로 납북을 자행하였음을 관련 문서와 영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으며 납북의 상황을 실제 모형으로 생동감 있게 재현하였습니다. 대표적인 납북자들의 수감 장소를 세트로 재현하여 납북자들이 겪었을 가혹한 상황을 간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기획한 공간입니다. 납북 과정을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제작, 약 사백 인치의 와이드 스크린에서 상영하여 북송 과정을 생생하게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납북 피해 가족들이 겪었던 사회 경제적 어려움과 심적 고통을 보여주기 위해 당시의 시대를 재현한 공간입니다. 납북자 명부를 통해 납북의 규모 및 양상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며 납북을 주제로 제작되었던 음반을 직접 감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납북자의 생사 확인과 조속한 귀환을 위한 정부의 정책을 소개하고 대한적십자사 및 육이오 전쟁 납북가족협의회 등의 납북자 명예회복 노력을 집중 조명하였습니다. 납북자 귀환 요청 백만인 서명운동 체험과 납북자 개개인을 추모하고 기념할 수 있는 공간을 통해 납북 문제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유도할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휴전 이후에도 국내외에서 계속되는 납북 사건을 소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 중인 납북 문제 진상규명위원회의 자료들을 전시하였습니다. 또한 근본적인 해결책으로서 통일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납북 문제의 조속한 해결을 기원하며 전시가 마무리됩니다. 무엇보다 소중했을 납북자의 물품을 기증해 주신 가족분들의 뜻을 기리는 의미로 기획된 일 층 특별 전시관입니다. 납북 문제를 사회 정치적 관점이 아닌 피해 가족의 입장에서 조명하였으며 관람객들이 피해자 가족들의 아픔과 그리움에 공감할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납북이 집중되었던 천구백오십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의 납북 일자를 표시하고 아직까지 그때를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 가족들의 증언을 기록하였습니다. 납북자의 흔적이 담긴 물품과 사진을 전시하고 피해 가족들의 증언을 기록한 공간입니다. 증언 녹취록에서 발췌한 내용을 가감없이 표현하여 현실감을 높였습니다. 추모공원에 있는 이 조형물은 납북의 길을 상징하는 미아리 고개를 모티프로 만들어졌습니다. 비극의 역사가 하루빨리 끝나기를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제작하였습니다. 국립 육이오 전쟁 납북자 기념관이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우리의 소중한 가족, 이웃이었던 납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며 무사 귀환을 기원하고 미래지향적인 납북 문제 해결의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